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되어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되도록 하는 a의 값 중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를 x, 가장 큰 두 자리 자연수를 y라고 한대. 우선 주어진 분수를 한번 보자. 삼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a 분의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다 보니까 우선은 기약분수, 약분, 약분. 항상 유한소수나 순환소수 문제가 나오면 기약분수로 만들어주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분모는 오 곱하기 a분의 삼이 되는 거지. 자, 그렇다면 원래는 a에는 어떤 수들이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이나 오의 거듭제곱들이 들어갈 수 있는데 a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이런 것들이지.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이의 네제곱, 이의 다섯 제곱, 점점점점점 혹은 오, 오의 제곱, 오의 세제곱, 오의 네제곱, 오의 다섯 제곱, 점점점 혹은 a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이 곱하기 오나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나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이와 오의 거듭제곱으로 되어 있는 애들도 들어갈 수 있는 거야. 근데 이 문제에서 봤더니 분자에 아직 뭐가 남아있더라? 그렇지, 삼이 남아있더라 라는 거야. 삼이 남아있다. 그쵸? 자, 그러다 보니까 요 a에는 이와 오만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 수에다 뭐를 곱해도 되겠다. 아, 삼을 곱해도 되겠다라는 거지. 예를 들어서 오 곱하기 이 곱하기 a가 삼이면 분자에 삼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약분이 되기 때문에 아직 유한소수라는 얘기야. 그러다 보니까 여기다가 삼을 곱하면 얼마? 육. 사에다 삼 곱하면 십이. 팔에다 삼 곱하면 이십사의 형태들이 나올 테고요. 그쵸? 맞아요. 얘는 기본적으로 이 곱하기 오, 십. 그러면 십보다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는 당연히 십이 될 수 있겠다라는 거야. 하나고요. 자, 두 자리 자연수는 이제 가장 큰 거를 찾아야 되니 우선은 이의 오 승, 이의 육 승, 이의 칠 승까지 우선은 갖다 놔보자. 자, 이의 오 승이 삼십이, 이의 육 승은 육십사, 이의 칠 승은 백이십팔이 되니까 우선 이의 칠 승 땡. 맞아요. 그 다음에 이의 사 승은 십육이고요. 그쵸? 자, 여기다가 또 어느 정도 큰 수 삼십이에다가 얼마를 곱해볼까? 삼을 곱하면 오, 구십육까지 가능합니다.
맞아요. 이의 제곱하고 오의 제곱은 얼마이고요? 벌써 백. 그러면 구십육, 오에다가 삼, 이십오에다가 삼을 곱하면 얼마? 칠십오. 오의 세제곱은 백이십오. 벌써 땡. 아, 그러다 보니까 가장 큰 두 자릿수는 구십육이 될 거고 가장 작은 자릿수는 십. 그래서 우리의 값은 팔십육이 되는 겁니다. 이해갑니까?